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U ono vrijeme, dok je Isus izlazio na put, dozrči netko, klekne predanj, pa ga upita. Učitelju dobri, što mi je činiti da baštinim život vječni? Isus mu reče, što me zoveš dobri? Nitko nije dobar, doli Bog jedini zapovijedi znadeš ne ubi, ne čini preljuba ne ukradi ne svjedoči lažno ne otmi poštuj oca svoga i majku on mu odgovori učitelju sve sam to očuvao od svoje mladosti isus ga na to pogleda zavoli ga i rekne mu jedno ti nedostaje idi i što imaš prodaj i podaj siromasima, pa ćeš imati blago na nebu. A onda dođi i idi za mno. On se na tu riječ smrkne i ode žalostan, jer imaše veliki metak. Isus zaokruži pogledom, pa će svojim učenicima. Kako li će teško imućnici u kraljevstvo Božije? Učenici ostadoše zapanjeni tim njegovim riječima. Zato im Isus ponovi, djeco, kako je teško u kraljevstvo Božije. Lakše je devi kroz ušice iglene nego bogatašu u kraljevstvo Božije. Oni se još većma snebdivahu teće jedan drugome. Pa tko se onda može spasiti? Isus upre u njih pogled i reče, ljudima je nemoguće, ali ne Bogu. Ta Bogu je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 말씀은 아주 예수님의 삶의 아주 흥미로운 장면으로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그분과 부자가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삶의 의미를 찾고 있었던 삶이었습니다. 삶에서 필요한 그 모든 것들뿐만 아니라 그는 영원한 삶을 도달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까이 계신다는 소리를 듣고 그는 예수님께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말씀을 드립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완덕으로 가고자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가는 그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삶의 의미를 간절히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 앞으로 달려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곳저곳 다른 곳에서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돈에서 성공에서 사회에서 삶의 의미를 찾았지만 결국 그것을 찾지 못했습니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저 허무했습니다. 이제 예수님 속에서 그것을 찾고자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모습을 보았고 또 그는 예수님께서 하신 기적과 이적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만나서 자신의 삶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마구 달려가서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선하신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느냐고 여쭙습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라는 것은 그분께서는 단순한 분이 아니라 위대한 분이라는 것 진리를 숨어 숨겨 가지고 계신다는 것, 나를 위한 진리, 삶의 의미를 가지고 계시고, 그분께서 가르쳐 주신다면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지니고 계시고 또 그것을 선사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하게 대답해 주십니다. 하느님께서 시나이 산에서 주신 그 십계명, 그가 잘 알고 있는 이 십계명을 그에게 이런 저런 것들을 알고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러한 모든 것을 다 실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 말고도 무엇인가 더 다른 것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더 단순하고 작은 것을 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모두가 구원, 삶 속에서 구원을 찾고자 한다면 선한 삶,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 위대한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전체를 바꾸고 모든 기아에 허덕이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주는 이러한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삶의 단순성으로 초대하셨습니다. 이런 일상의 단순, 단순성 속에 거룩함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함 속에 거룩함이 있다 믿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쉽게 영원한 삶에 도달할 수 있는가라는 의문을 갖고 있지만, 사람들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는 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예수님을 찾아온 이 부자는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젊을 때부터 이러한 모든 계명들을 지켜왔다고 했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예수님과 그 사이에 아주 흥미로운 역동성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셨다라는 뜻은 그만을 집중적으로 바라보셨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진리 앞에 주님 앞에 있을 때 우리들의 모든 단점과 결함과 모든 것을 다 진솔하게 인생 모든 것을 진솔하게 그분 앞에 내놓고 통회하고 우리들의 생각까지도 다 들을 때 그분은 우리들을 사랑스럽게 깊이 있게 관심 있게 바라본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훨씬 더 가까이 계시는 분 우리들을 보시기 위해서 당신의 허리를 굽히시고 바라보십니다. 마르코는 예수님께서는 그를 그래 사랑스럽게 바라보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실 공생활을 하시면서 누군가를 사랑하셨다, 구체적으로 사랑하셨다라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우리도 작은 사람들이고 죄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 어떤 누구보다도 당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런 죄인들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권능을 당신의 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 힘이 있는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드러내지 않으시고 정말 작고 비천하고 죄인들을 위해서 당신의 힘을 드러내십니다. 그런 힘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하느님은 드러내시지 못합니다. 하느님께서 이렇게 작은 사람들의 삶 속에서 놀라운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하느님께서는 우리들 각자의 삶 속에서 이런 일들을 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탈출구를 보지 못했을 때그 순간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선물을 주시고 당신 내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드러내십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질서를 매길 수 있었던 것은 하느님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공간을 만들어 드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사랑스럽게 바라보십니다. 너는 부자고 모든 계명을 지키고 있지만 한 가지가 부족하다라고 했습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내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실 우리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런 돈을 많이 가졌거나 부자가 아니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이들에게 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아니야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아니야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는 돈 소유 축적한 것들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우리들 각자에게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각각은 어떤 능력 탈렌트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지니지 못한 바로 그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선물, 이러한 재능 탈렌트를 그분을 위해서 내놓고 모든 이들을 위해서 내놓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스스로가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건 나의 부유함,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그 탈렌트 재능을 가난. 가난 이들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고 이러한 재능이 없는 이들을 위해서 이것을 내놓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면서 완덕의 삶의 신비를 드러내십니다. 가장 먼저 주님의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의 어떤 잘남이 아니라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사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재능 선물을 통해서 내삶 안에서 그분이 영광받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헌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삶 속에서 실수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부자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릴 수 있었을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었을까? 그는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사순 시기가 되면 우리들의 삶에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절제하고 포기합니다. 그 어떤 때보다도 기도하고 하느님의 자비를 청합니다. 이 사순 시기야말로 우리들에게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가난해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절제하고 우리들의 선물과 재능과 우리들의 탤런트, 우리들의 희망 등 우리들의 프로젝트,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찾는 그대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그분께서 영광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먼저 우리 자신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가난해 세상에서 훨씬 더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 것도 가지고 있지 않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주님께 의탁하는 사람은 늘 보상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모든 선물에 보상을 해주십니다. 백 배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인색한 인색한 분이 아니십니다. 무엇인가 부족하거나 누군가가 생명을 드렸고 마음을 드렸을 때하느님께서는큰 은총으로 보상해 주십니다. 이런 방법으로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 당신을 따라오라 초대하십니다. 이러한 길이 조금은 짐이 될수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것을 요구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많은 성인께서 주를 서서 가시면서 이러한 것들을 실현시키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러한 삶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드리고 내가 고대하던 것들을 그분의 손바닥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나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서 이미 이곳 공, 지상에서 사셨고 또 그분께서는 나에게 나만 따라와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나의 십자가를 혼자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예수님을 위한 심의원이 되는, 것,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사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에게 가능합니다 인간에게는 불가능하지만 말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을 그분에게 맡깁시다. 이 말씀이 우리들을 바꾸어 놓도록 합시다. 이 거룩한 미사가 끝난 뒤에 우리는 이 하느님의 말씀을 다양한 방법으로 실천하고 일상의 삶 속에서 실천합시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우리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거룩하게 합시다. 이렇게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영원한 삶을 이 세상에서부터 사는 것이 됩니다. 아멘.